저는 이 시간에 성령 강림절의 의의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성령 강림절은 오순절에 임했던 성령 강림을 기념하는 날인데, 오순절은 구약의 유월절, 장막절과 함께 3대 절기에 해당이 됩니다. 이 오순절에 성령께서 임하심으로 우리 기독교의 새로운 큰 전환점이 일어나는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는 절기가 됩니다. 예전에 서방교회에서는 성령 강림절을 크게 지켰습니다. 그래서 철야 예배도 드리고 세례식도 베풀고 이렇게 해서 성령 세례의 의미를 강조하기도 하고 또 성령의 열매 맺는 삶을 결단하는 그러한 의식을 치렀습니다. 예수님 오신 것을 기념하는 것이 대림절이고, 이후에 이제 사순절과 부활절 지나고 부활절 지나고 큰 절기가 이제 오순절이죠. 오순절이 지나면 이때부터 이제 오순절 후 몇 주, 오순절 후 몇 주 이렇게 쭉 해서 대림절까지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성령 강림절은 우리가 이제 한 번씩 꼭 그 의미를 되새겨보고 우리 성도의 삶에도 성령이 임하심으로 이런 변화가 일어났다는 것을 우리가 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읽은 것을 다시 한번 간략하게 보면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오순절은 예수님의 마지막 유월절 그때 못 박히시고 운명하시고 이제 주일날 새벽에 부활하셨는데 그때부터 50일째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순절은 77절, 헬라식으로 표현이고 유월절, 수장절과 함께 구약 3대 절기다. 조금 전에 제가 말씀을 드린 것이죠. 이때 오순절에 일어난 일이 마가다락방에 120명이 모여서 함께 기도하던 중에 성령의 충만한 임재 속에 그들이 방언을 하고 또 능력을 체험하고 눈에 불같은 아주 강한 바람이 임하고 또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그런 특이한 현상을 경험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읽은 말씀이 바로 그런 말씀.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했다. 한번 그 당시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열흘 만에 이제 승천하시고 예수님은 육신적으로 안 계시는 상황이죠. 매일같이 모여서 예수님의 약속을 기다리면서 기도했던 것이죠. 이때 이런 현상이 생긴 거예요. 어떤 모습인가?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이 하나씩 임하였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오순절은 구약의 절기 이름이잖아요. 50일째라는 거, 50일째. 수는 열흘을 한 순으로 하거든. 그러니까 구약의 맥추절 다음 날이 오순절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구약의 오순절은 모세의 그 시내산에서 율법 받은 것을 기념해서 지켰었어요. 그리고 칠칠절은 이제 추수의 첫 열매를 드렸던 절기이고, 그러니까 오순절 그러면 뭔가 첫 열매가 생각이 나고 옛날 출애굽 시대 때 모세가 하나님께 받았던 그 율법을 받았던 것을 기념하는 그런 의미도 들어있고, 이럴 때 50일째 되는 오순절에 모여서 기도할 때 이런 성령에서 강권적으로 임하셨다. 오늘 그리고 교회가 이제 이 오순절을 영적 의미를 이제 지키게 되는데, 오순절에 성령이 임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절기가 되는 거예요? 성령 강림절이 되는 것입니다. 구약의 오순절이 신약에는 뭐예요? 성령 강림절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좀 알아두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성령 강림절의 의의가 뭐겠는가? 의라는 말은 의미와는 조금 더 깊은 뜻이죠. 사건이나 어떤 말에 들어있는 그 숨은 뜻, 또 깊은 의도, 뭐 이런 것들이 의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 강림절의 의의를 지난 세 가지로 요약해 볼 수 생각이 드는데, 첫째 한 가지는 예수님의 구원 사역의 절정을 이루었다. 예, 이게 어려운 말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구원 사역의 절정을 이루었다는 말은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어요. 성육신도 매우 중요한 사건이죠. 그리고 공생애 3년 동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시고 또 각종 병든 자를 치료하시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증거하시고 이렇게 사역을 마친 다음에 십자가에 운명하시고 그것으로 끝난 게 아니라 또 말씀하신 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승천하셨어요. 그러니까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이 큰 사건이죠. 그리고 또 승천하신 것도 큰 사건이고. 근데 기독교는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성령께서 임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사역의 절정이라는 말은 성령님이 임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복음이 증거되기 시작했고, 성령께서 임하셨기 때문에 예수님 말씀하신 것이 사실인 것이 입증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중요한 의미가 성령 강림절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일에 성령께서 오시지 않았다면, 성령 강림이 없다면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쭉 보니까 한 8, 9가지가 되는 것 같아요. 만일에 성령님이 강림하지 않았다면 이거를 빠르게 한번 읽어볼게요. 보혜사를 보내신다는 예언은 어떻게 됐었겠는가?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4장에 또 16장에 내가 가면 또 다른 보혜사를 보냈다고 약속했는데 성령님이 오시지 않았다면 이 예언이 성취가 안 되는 거죠. 약속하신 것을 받으라고 기다리라고 하셨는데 누가복음이나 사도행전 1장에 보면 그러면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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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까지 기다리겠네요. 성령이 오셨기 때문에 이 말씀이 성취가 된 거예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고 하셨는데 성령님 오시지 않았다면 성령 세례는 이루어지지 않는 거죠. 또 제자들의 모습은 어땠겠습니까? 제자들의 모습은 그냥 불안에 떠는 모습, 계속 기도하는 모습, 아니면 예수님 분명히 부활한 모습 보긴 봤는데 그 다음 일은 뭘 해야 될지를 모르는 그런 상황이 이어졌겠죠. 교회가 세워지는 일도 성령님이 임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거예요. 성도 수가 3,000명, 5,000명씩 막 부흥이 일어났습니다. 성령이 임하지 않았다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구약 성경에 성령에 대한 예언이 많습니다. 그런데 성령님이 임하지 않았다면 이것도 무용지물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성육신과 모든 구원 사역은 잊혀졌을 것이에요. 왜냐하면 당시의 제자들은 보고 믿었기 때문에 유지가 됐겠지만 그 다음 세대는 예수님을 알지도 못하고 듣지 못한 사람들은 알 수가 없는 것이죠. 성령 받은 이후에 능력을 힘입어 담대하게 증언함으로 전파함으로 지금까지 복음이 전파가 되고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알고 믿게 된 것입니다. 말할 것도 없이 성령님이 임하지 않았더라면 기독교는 성립되지 못하고 선교도 불가능했을 것이다. 그래서 성령 강림으로 많은 변화가 일어났는데 그것을 이제 간단하게 요약하면 이렇게 요약할 수 있어요. 구약 성경의 성령에 대한 모든 예언이 성취가 되었다. 요엘서 말씀에 남종과 여종에게 성령을 부어주겠다. 에스겔서 말씀에 새 영을 부어주겠다. 다 이렇게 이사야 말씀이나 에스겔 말씀이나 모든 예언된 말씀이 다 성취가 된 거예요. 예수님이 아까 보혜사 보내주겠다, 능력을 입힐 것이다, 성령 세례를 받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이 성취가 된 것이죠. 성령께서 임하심으로 기독교 복음이 견고해졌어요. 견고했다는 말이 뭐냐면 견고. 분명히 성경의 구약에다 보면 성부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성령도 하나님의 영으로 나타나 있고 또 메시아를 보내겠다, 예수님 보내시겠다, 종을 보내겠다라고 말씀하신 거 보면 구약 성경에도 삼위가 나타나셔요. 그런데 예수님 오신 것까지는 분명하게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 보고 확실하게 알 수 있지만 과연 성령이 어떤 분이신지 또 하나님의 영은 보혜사라 그랬는데 그 보혜사가 어떤 역할을 하시는지 구체적으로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심으로 구체적인 역사의 현장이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이 온전해졌다, 견고해졌다. 성령 강림으로 복음 전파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 거예요. 예루살렘에 교회가 세워지고 급성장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성령 강림의 의의라고 해서 의의를 세 가지로 이렇게 했는데, 모든 하나님 말씀이 성취가 되고 예수님의 구원 역사가 부활 승천으로 끝난 게 아니라 바로 성령께서 오순절에 임하심으로 이제 예수 구원의 사역이 절정을 이루는 성령 시대가 새롭게 시작이 됐다. 그래서 두 번째가 새 언약의 시대라 이렇게 표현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제 새 언약을 체결하셨어요. 우리가 성찬식 하잖아요. 성찬식. 떡을 떼면서 예수님의 살을 기념하고 잔을 마시면서 예수님이 흘리신 피를 기념하는 성찬식을 행하는데, 그것은 의식이고 이제 본격적인 새 언약의 삶, 삶을 주관하시는 성령님이 오셔서 새 시대가 시작됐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성령께서 임하심으로 복음 전파가 시작이 되고 교회가 태동이 되고 교회가 성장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구원을 이루신 분이시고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될 수 있도록, 그리고 구원받아 죄인이 의인되고 천국 갈 수 있도록 길을 만드시고 예비해 놓으시고 누구든지 주의 이름 부르면 구원받게 하시는 새 언약을 체결해 놓으셨어요, 예수님이. 근데 이 언약을 실현하시는 분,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께서 이렇게 하셨어요. 성령이 역사하심으로 비로소 복음이 전파가 되고, 복음이 전파되니까 믿는 자가 생기니까 교회가 시작이 된 거예요. 마치 어머니가 생명을 잉태하게 되면 해산 때까지 한 10달 정도를 속에서 양육하듯이, 그리고 때가 되면 출산하잖아요. 예수님은 마치 교회를 잉태하신 것 같아요. 하나님 만드신 거라. 그리고 세상에 본격적으로 드러나게 하신 분이 성령께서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은 교회를 세상에 시작되게 하셨다. 시작이 되게 하셨다. 성령께서 강림하심으로 오늘날 이렇게 이 땅에 20억이 넘는 크리스찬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거, 우리 삶에는 성도의 삶을 주관하시는 이 역사가 성령 강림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시대 때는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하시거나 때로는 제사장이나 또 그전에는 뭐 사사시대 때는 사사를 통해서 말씀하시거나, 이렇게 왕이나 제사장이나 선지자나 사사나 하나님 특별히 세우신 사람을 통해서 때로는 천사를 통해서 역사하셨다면, 이제 예수님 오셔서는 예수님이, 성자 예수님이 하나님을 가르치시고 천국 가르치시고 또 구원의 길을 가르치시고 제자들을 양육하시고 이렇게 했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구원 사역을 완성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는 성령님이 오셔서 성령께서 우리 성도의 삶을 주관하시는 거예요. 오늘 성령 강림절의 영적인 의미는 지금 두 가지가 있다면, 실제적인 우리 삶 가운데 실제적인 의미는 바로 우리 삶 가운데 성령님이 내주하신다. 이런 성령님은 어떻게 역사를 하시는가? 성경을 가만히 보면 제일 먼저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요한복음 말씀이나 또 고린도전서 12장 말씀이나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가 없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성령께서 하시는 일은 예수를 믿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도 성령의 인도하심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저는 가끔씩 제가 주일이 다가오면 그렇게 기쁘다고 말씀을 표현한 적이 있고, 말씀을 전하는 일이 저에게는 큰 기쁨이다. 저에게는 가장 가치 있는 일로 하나님이 저를 쓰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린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가끔씩 죄송한 느낌이 들 때는 뭐냐면, 이런 은혜를 아직 누리지 못하거나 진리를 알지 못하고 이런 기쁨을 아직 체험하지 못한 분에게 제가 이런 천국 비밀을 얘기하고 기쁨을 얘기할 때 너무 거리가 먼 얘기하는 게 아닌가 그런 마음이 들까 봐 제가 조심스럽게 되는 거예요. 마치 제가 전에 그런 체험이 있었어요. 막 저에게 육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갈멜산 기도원에 가서 철야를 하면서 20일이고 30일이고 작정 기도할 때가 있었어요. 근데 저는 지금 눈앞에 보이는 문제 때문에 그 문제에 응답받으려고 간 거 아니에요? 근데 설교 시간에 설교하는 목사님이 성령에 대해서만 얘기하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의 영이 어떻고 은사가 어떻고 뭐. 그러면 저하고는 너무 거리가 먼 것 같아요. 옛날 얘기하는 거예요. 옛날 얘기. 제가 이런 깊은 영적 체험 속에 하나님의 진리를 알기 전에 얘기하는 거예요. 신학교 다닐 때도 처음에는 그걸 잘 몰랐을 때 하는 얘기. 그러니까 성령 받으라, 뭐 은혜 받으라, 뭐 하라 그러면 너무 나오는 거리가 먼 얘기 좀 들리더라고. 언제가 은혜가 되냐면 간증하는 이야기. 이렇게 이렇게 기도했는데 응답해 주셨다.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하나님의 역사이다. 그때 이게 제일 마음이 와다. 혹시 나도 그렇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근데 좀 더 깊이 들어가 보니까 성령의 역사하심이 바로 우리 문제에 대한 해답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영이시니까, 알고 보면 예수님이 말씀하셨다, 예수님이 인도하셨다, 뭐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영의 성령의 역사 속에 포함된 거예요. 왜냐하면 성부, 성자, 성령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니까. 몇 가지 제가 사례를 들어볼게요. D.L. 무디는 아주 유명한 부흥사가 됐지 않습니까? 근데 그가 믿음이 약해서 마음이 흔들릴 때가 있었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저에게도 능력을 주세요. 저에게도 믿음을 주세요. 계속 믿음을 주세요. 믿음을 주세요. 기도하는데 마음에 내적 음성이 들려오는 거예요. 믿음은 들으면서 나느니라. 그 음성이 들려왔어요. 그래서 그 말씀을 가만히 들어보니까 내적 음성이, 알고 보니까 성령께서 하시는 말씀, 요한복음 10장의 말씀이 떠오르더래. 그래서 믿음은 들으면서 나고 들으면 그리스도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그래서 성령의 내적 음성을 들으면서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10장을 펴면서, 아, 믿음은 들으면서 나는구나. 하나님 말씀을 자꾸 읽고 읽고 하니까 믿음이 충만해지더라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하시는 거예요. 제가 금요일날 보혜사에 대한 설교를 했는데, 보혜사, 성령님을 보혜사라 했다. 요한복음 14장에 보혜사라 했는데, 보혜사는 한문으로 그 보자가 지키다는 뜻이에요. 지키다. 그 해자는 은혜를 베풀다, 사랑하다 이런 게 은혜 해자. 사자는 스승사자고. 그러니까 보혜사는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위로하시고 도우시는 분이시다. 원어로는 파라클레토스라고 했는데, 말씀을 전하면서 저 자신도 은혜를, 우리가 보혜사가 계시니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여러분도 인생에 협력자가 있으면 감사하잖아요.
누군가가 힘 있는 사람이 도와주면 좋잖아요. 근데 우리에게는 보혜사가 계시니 우리가 감사하죠. 보혜사, 위로하시는 분, 격려하시는 분, 은사와 능력 주시는 분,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분. 이 보혜사를 우리가 알고 믿어야 돼요. 보혜사. 제가 얘기를 책에서 보고 여러분에게 설교했던 거를 간단하게 소개하면, 필리핀의 어떤 족은 계속하여 옆에 서서 같이 가시는 분, 이렇게 보혜사를 그렇게 해석했다. 그리고 멕시코의 오토미 인디언은 보혜사를 번역할 때 우리 영혼에 따스함을 주시는 분, 우리 마음에 평안과 위로를 주시며 우리 영혼을 따뜻하게 해주시는 분. 멕시코의 오토미 인디언이 그렇게 보혜사라는 말을, 파라클레토스라는 말을 그렇게 번역을 했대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아이보리 코스트에 사는 파울리 족속은 보혜사를 우리의 생각을 꽉 동여매시는 분, 생각을 붙들어 주시는 분, 이렇게 해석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성령을 충만히 받으면 성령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이렇게 역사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파라클레토스가 그렇게 각 부족마다 보혜사라는 말을 우리는 그렇게 쓰지만 그 사람들은 계속 같이 동행해 주시는 분, 우리 영혼을 따뜻하게 해주시는 분, 우리를 또 생각을 지켜주시는 분, 이분이 바로 보혜사 성령님이시다 하는 거예요. 이 성령님이 임하셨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께서 지금도 우리 삶 가운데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이런 걸 들으면 마음이 여러분 기쁘지 않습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이신데 아버지 하나님이 계시고 성자 예수님이 계시고 또 하나님의 영 성령께서 하나님이시고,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은 승천하시고 안 계시지만 그분의 영, 하나님의 영이 성령께서 지금 내 마음에 계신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걸 알고 믿으래야 알고. 어떤 집사님이 상한 음식을 아까워서 버리지 않고 먹었다가 아토피가 생겼대요. 너무 막 가렵고 힘들어가지고 고생을 했는데 그게 금방 끝나지 않고 1년, 2년, 3년, 5년 동안을 아토피로 고생했대요. 그 상한 음식 잘못 먹어가지고 저녁이면 막 자기도 모르게 긁고 다음날 보면 막 피가 날 정도로 이렇게 막 긁고, 또 잠자는 남편을 깨워서 막 긁어달라 그러면 남편도 잠도 못 자고 막 긁어대고 그렇게 했대. 그 마음에 왜 기도하지 않느냐 그런 마음이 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 놓고 작정해서 열흘 금식을 했대. 5년째 된 어느 날. 근데 9일째 금식하는데 환상이 보이는데, 환상에 예수님이 오시더래. 예수님이 오시는데 예수님이 오시는 그 바닥이 질경이 풀이 아주 파랗게 많이 보이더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별 말씀도 안 하시고 그냥 이렇게 쳐다보고 그냥 가시더래.
그 풀만 가르치고 그냥 가시고 도대체 말씀도 안 하시고 예수님 오셨는데 보이는 거는 질갱이밖에 안 보이고 이제 별 의미를 모르고 열흘째 금식 마치고 돌아왔대요. 여전히 가려운 거예요. 이제 깨닫지 못한 거야. 근데 계속 기도하는데 마음 가운데 그 환상을 왜 보여줬을까? 그런 궁금해서 마음속으로 기도도 하고 그러는데 우연히 한의학 강사가 뭐 이렇게 강의하는 거를 듣게 됐대. 질갱이 풀이 그렇게 아토피에 좋다고 그러더래. 그래가지고 자기가 하나님 앞에 응답받았으면서도 깨닫지 못하고 그 예수님이 질갱이 풀을 보여줬는데 그거를 실행을 못하고 이렇게 고생을 기도하고 나서도 얼마 동안 하고 거기에 대해서 깨닫고 질갱이를 열심히 구해가지고 그거를 즙을 내서 마시기 시작했대요. 열흘 정도 됐는데 이상하게 몸이 안 그렇게 열을 먹었는데, 저는 이런 간증글을 읽어보면서 하나님께서 때로 그냥 쉽게 야, 너 가서 이렇게 하면 해라 하면 될 것 같은데 왜 때로는 그렇게 말씀 안 하시고 꿈을 보여주거나 환상을 보여주거나 이렇게 하실까, 그런 생각도 들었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기도할 때 걱정할 때 응답을 주시는 좋으신 분이시다는 것을 또 마음에 느끼게 돼요. 그럼 어느 쪽입니까? 여러분, 응답 안 해준다고 탄식하지 말고 불평하지 말고 이미 응답을 주신 것이 있을 수 있어요. 그걸 찾아보는 지혜가 필요해요. 질갱이 풀이 좋다는데 의사 말은 듣고 그렇게 하고 주님이 보여준 거는 안 믿고 못하고 못 깨닫고 왜 그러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통 의사 말을 더 믿어. 하나님 말씀보다. 하나님 <laughs> 말씀보다, 선의 감동보다, 믿음의 마음속의 내적인 음성보다, 누군가가 세상에 뭐 인기 있거나 권위가 있거나 유명하거나 그런 사람들의 말에 더 이렇게 치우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평소에 병 들어서 낫는 것도 은혜지만 병 안 들리고 건강하게 사는 것이 더 은혜지 않습니까? 그렇게 사는 것이 은혜죠. 근데 그런 사람들은 또 감사치를 못해. 감사하지를 않아. 느끼지를 못해. 문제를 체험해야 또 고통을 겪고 나서 응답받는 경험을 해야 하나님 사랑하신다는 걸 느껴서 깨달아. 그러지 마시고 이미 지금까지 지나온 상황 가운데 건강하게 하신 것도 하나님 은혜고, 아프시고 고통당하시고 어려움 당한 가운데도 우리를 건지시고 때로는 치료받게 하시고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보혜사 계심을 믿으세요. 믿고 감사하시고. 저는 기도응답의 이런 질갱이 풀 같은 이런 걸 보면서 성령께서는 지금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왜 그렇게 5년 동안이나 그렇게 고생을 하면서 시간을 보냈을까를 생각하면서 제 자신에게도 그런 가시 같은 문제가 있기 때문에 계속 기도해 보는 거예요. 다시 한번. 1시간 예배 드리고 내려가면 이 오른쪽 대퇴부 쪽이 고관절 쪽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더 이상 서 있을 수 없을 만큼 아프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하나님 뜻이 뭔지. 예. 더 겸손하게 하시려고, 더 기도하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안 낫게 해주시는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이 저에게 뭘 더 원하시는 것이 있은 것인지 계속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저는 한 가지, 제가 지난주에 또 저지난주에 저의 기도 제목이 생겼다고 말씀을 할 때, 사실 사람이 아프니까요, 기도가 저절로 나오더군요. 내 형제가 아프다, 내 형제가 암으로 죽게 생겼다 하니까 정말로 마음이 무거워지더라고요. 우리 성도님들 말할 것도 없죠. 지금도 병원에 계시는 권사님도 계시고 이렇게 하니까 저도 늘 마음이 마음 같아서는 가서 기도해주고 싶고 막 그렇게 하고 싶죠. 성도 심령심령에. 그래서 때로는 뭐 전화도 드리고 문자도 보내고 이렇게 하고 있죠. 근데 육신의 가정이, 가족은 또 느낌이 또 그런 차원이 또 다른 것들 사실인 거예요. 예, 여러분 뭐 사랑하는 남편이나 아내나 자식이 아프다면 다 그럴 것 같아요. 간절한 마음이 생겨요. 그 동생 남편이 불교 신자예요. 그러니까 제가 청년 때 너 불교 남편 만나서 너 신앙생활 하면 안 돼, 너 큰일 나. 근데 오빠 알아서 해놓고 나중에 결혼한다. 그러면서 뭐라 말하냐면 이제 그 남편 되는 사람이 교회를 한 번 따라갔다 왔대. 교회를 갔다 왔는데 교회만 갔다 오면 뭔가 안 좋은 일이 생겼대. 그게 마귀가 시험했던 거지. 그거를 못 이기고 그다음부터 교회를 안 나갔다는 거예요. 그 불교 신자라고 하는 그 남편을 어떻게 하든지 변화시켜줘서 함께, 그때 전에 한번 제가 얘기해보니까 자녀들은 다 교회 다니는데 자기는 안 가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녀가 딸 둘 아들 하나인데 교회를 다녀요. 큰딸은 신앙이 아주 신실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작전을 펴는 거지. 예, 내가 기도할 테지만 하나님의 강권적 역사는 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된다. 진아야, 큰딸이 진아야, 열심히 엄마를 위해서 기도하고, 윤호야 너도 기도하고, 너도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자. 때가 되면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이다. 어? 그런 마음이 막 생기더라고. 지금 공부도 공부지만 공부하는 이유가 선교하기 위해서 영혼 구원하기 위해서 하는 것인데, 이럴 때 불교 신자 남편을 감동시키지 못하면, 물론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지만 제가 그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면 제가 공부해서 뭐 학위를 딴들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그런 마음이 딱 들어가지고 지난주 그냥 논문 쓰고 싶은 생각이 싹 없어지더라고.
저는 그러면서 한편으로 막 기도하고 나면 하나님 마음에 위로하시 위로. 너의 마음도 알고 너의 환경도 알고 너의 지금 마음도 알고 걱정하지 말고 기도해라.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이다. 그 마음에 그래 이러고 와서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그래서 마음이 좀 평안해졌어요. 하나님이 더 기도하게 하심, 다시 힘을 내서 때가 되면 찾아가서 권면도 하고 때가 되면 찾아가서 기도도 해주고 계속 마음에 이런 역사를 다 누가 주관하시겠어요? 성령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성경에 나오는 성령의 역사가 성경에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시대 교회에도 성도 심령에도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교회의 부흥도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 그렇게 됐지 않습니까? 초대교회가 어떻게 부흥됐습니까? 그렇게 두려움에 떨었던 제자들이 오순절 성령 강림만 이후에 충분한 믿음이 생기게 되고 담대함이 생기게 되고 은사와 능력을 힘입어 힘있게 복음을 전할 때 거기서 구원의 역사, 치유의 역사, 변화가 일어나고 교회는 3,000명, 5,000명 부흥이 일어나기 시작한 것이죠. 여러분 성도님들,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삶에 성령의 임재를 사모하고 그렇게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삶을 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께서 임하시면 우리 마음에 그런 충만한 변화가 일어나게 되어 있어요. 제가 몇 가지 요약한 말씀이 이런 거예요. 만일 우리가 성령을 알고 믿으면 이렇게 돼요. 하나님이 성령을 보내셨구나. 우리가 고아 같은 존재가 아니라 성령님을 보내셨다. 예수님 구원을 이루시고 성령 보내주셨다. 성령님은 하나님의 영이시고 예수님의 영이시다. 성령님은 다른 영이 아니에요. 성령이 하나님의 영이에요. 그러니까 요한복음 16장에 진리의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고 우리 진리가 인도하시고 내 것으로 너에게 알게 하리라. 내 것으로, 예수님이 내 것으로. 그러니까 예수님 것을 전한 거냐. 예수님 성령님이 예수님의 영이니까, 성령님이 하나님의 영이니까 성령께서 하시는 일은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 이걸 알고 믿어요. 인생길을 인도하시고 도우신다. 성도님들이 아직 느끼지 못해도 알지 못해도 지금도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믿는 자에게 힘과 능력을 주셔요. 우리가 알고 믿을 때 힘이 돼요. 우리 삶을 기쁘고 복되게 해주신다. 제가 조금 전에 저 개인적인 얘기해서 죄송한데 제가 얘기하면서 좀 마음이 좀 울컥해지는 것도 육적인 아픔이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이런 것을 속에서도 성령님이 임하실 때 그런 역사를 우리는 어떻게 생각했냐 되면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은 혼자 살지 않잖아요. 가족 구성원이, 지역 공동체가 있고 교회 공동체가 있고. 그럼 하나님의 뜻은 우리 믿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가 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거가 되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이. 그러니까 우리가 그 속에 접했을 때는 함께 아픔을 느끼는 거죠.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가정이 자녀가 아프거나 가족이 아프면 아픔을 느끼는 거죠. 이거는 어쩔 수 없는 우리 사회 현상이니까 우리 이 가운데 믿는 자가 알고 믿으면 힘이 되는 거. 성령님이 임하셨다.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우리가 믿고 기도할 때 성령님 역사하신다는 것을 알고 믿으면 그 힘이 된다는 거예요. 힘이. 무엇보다도 우리 마음을 지켜주셔요. 그리고 인도하셔요. 저는 그래서 확신을 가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시간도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계시고, 우리는 그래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 성령의 역사하심, 그런 것들을 우리가 제가 한 절만 읽어드릴게요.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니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구원의 길, 생명의 길, 천국 가는 길 알리시고 인도하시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것들을 알게 하시고 알리시겠다. 그러니까 성령님이 이렇게 하신 걸 우리가 알고 믿으면 걱정할 게 없죠. 방황할 이유가 없고. 오늘 성령 강림절의 의미가 이렇게 예수님의 구원사역의 절정을 이루었다. 성령이 임하심으로 교회가 시작이 되고 성령 시대가 시작이 됐다. 성령께서 임하심으로 우리 삶의 주인이 되시고 우리 삶을 인도하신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다시 한번 성령 강림절에 여러분 마음에도 성령께서 임하시기를 사모하시고 그래서 성령의 충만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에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초대교회에 어떤 변화가 일어났는지, 오늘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상고했습니다. 우리 교회에도 성도 심령에도 성령이여 충만히 임하셔서 우리 삶을 진리 가운데로 생명의 길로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